안녕하십니까? 자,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죠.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죠? 항만보안법, 항만보안법 조문을 쭉 살펴보면서 법률만이 아니고 항만보안법에는 국회에서 제정된 법률이니까요. 헌법 바로 밑에 있는 법의 위계질서 쭉 살펴드렸었죠. 전에도 헌법, 법률, 명령, 조례, 규칙 이렇게 있는데, 일단 헌법은 국민 전체가 만드는 국가의 기본법이고요. 그 밑에 이제 헌법에서 국민의 권리 의무에 관해서 본질적이고 중요한 사항은 법률로 국회에서 정하도록 하고, 그거보다 본질적인 사항은 이제 법률로 정해지고 모든 자세한 사항을 모두 법률로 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중에서 법률보다는 덜 중요하지만 그래도 국민의 권리 의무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들, 그 다음 단계로 대통령령, 대통령령은 이름이 무슨 무슨 법 시행령으로 해서 대통령을 정하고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낮은 형태의 명령이 시행규칙, 그는 장관이 정하는 거, 이름은 무슨 무슨 법 시행규칙 이렇게 등장한다고 그랬죠. 자, 그 중에 우리가 어디까지 왔냐면요. 제이, 삼 장이에요. 삼 장. 일 장이 항만보안법 총칙, 이 장이 국제항해 선박의 보안에 관한 사항들, 그 다음에 삼 장이 국제항해, 삼 장이 항만시설의 보안에 관한 규정들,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이십삼 조부터 쭉 시작을 하죠. 어, 항만시설 보안 책임자부터 시작을 해서 항만시설, 이십사 조가 항만시설 보안평가, 이십오 조가 항만시설 보안 계획서, 이렇게 쭉 와서 어디까지 왔어요? 이십칠 조까지 왔고 이십팔 조 할 차례죠. 음. 자, 항, 이십팔 조에서는 항만시설의 보안에 관한 조치 중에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등, 그러니까 등이니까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뿐만 아니라 임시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도 있어요. 그것들의 유효기간, 이것도 우리 앞에서 어, 선박, 그죠? 국제 선박시설 적합 확인서 등의 유효기간과 유사하게 또 규정이 가겠죠. 자, 그럼 갑시다. 유효기간이 얼마인지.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유효기간은 자, 오 년이네요. 항상 횟수 중요하죠. 오 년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이네요. 그죠? 정하고 임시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임시니까 임시라는 그 유효기간은 항만시설, 정상적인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보다는 시간이 짧아야겠죠. 그러니까 육 개월의 범위죠. 육 개월. 그건 선박에 대한 어, 적합 확인서도 똑같이 돼 있어요. 어, 오 년의 범위 내에서, 그래서 육 개월 범위 내에서 이렇게. 그 안 중요하죠. 뭐 시험이 안 나오니까. 그 다음에 또 대통령을 정한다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해양수산부 장관은, 주어가 해양수산부 장관이죠. 제 일 항에 따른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유효기간을 삼 개월의 범위에서 역시 대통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연장할 수 있대요. 연장할 때는 얼마까지 연장할 수 있어요? 삼 개월의 범위, 삼 개월. 오 년, 그 다음에 임시는 육 개월, 그 다음에 연장은 삼 개월의 범위.
자, 이십육 조, 이십육 조 항만시설 보안심사였죠. 제일 항 제삼 호에 따른 중간 보안심사에 불합격한 항만시설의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의 유효기간은 지금 불합격했으니까 그 유효하게 계속 하지면 안 되죠. 일정 기간 동안 정지시켜놔야겠죠. 적합한 항만시설 보안심사 합의될 때까지 그 효력이 자, 정지돼야 되겠죠. 당연한 거 아니? 음. 자동차 그 우리 이 년마다 한 번씩 그 기능검사 받는데 거기 기능검사 통과하지 못하면 몰면 안 되잖아요. 정지시켜놔야죠. 기능검사 합격할 때까지 그 얘기죠. 자, 이때 시행령이 등장하는 거 보니까 위에 대통령령, 대통령 그 얘기 하나 봐요. 자, 국제선박 항만보안법 이렇게 생략해도 된다고 했고, 항만보안법 시행령 십 조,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등의 유효기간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겠네요. 자, 항만시설 소유자는 법 이십팔 조, 지금 이십팔 조 제이 항에 따라 제이 항에 따라 천재지변 또는 보안심 사건이 발생하는 등 중요한 보안 상황의 변경으로 법 제이십육 조, 이십육 조가 항만시설 보안심사죠. 일 항 이 호에 따른 갱신보안심사를 받아야 되는데 갱신보안심사가 갱신되기 삼 개월 전부터 갱신기한이 만료될 때까지 있잖아요. 중에 그 갱신보안심사를 받을 수 없는 사유가 발생하면 해양수산부 장관에게 항만시설 적합확인서 유효기간 연장을 신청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유가 생겨서 못 받는 거니까요. 그 사람 개인 잘못이 아니니까요. 그때는 연장할 수 있다는 거. 사항, 해양수산부 장관은 제삼 항에 따른 항만시설 보유자로, 소유자로부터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유효기간 연장 신청을 받으면 그 사유의 타당성 검토하여 역시 삼 개월의 범위에서, 아까 유효기간 연장이 삼 개월 했잖아요. 항만시설 적합 유효기간 연장할 수 있다. 삼 항에 따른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연장 신청 절차는 해양수산부령으로 정한다. 그건 별로 안 중요하니까 이제 넘어갔어요. 자, 이십팔 조 좀 보죠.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유효기간은 아까 오 년이 아니고요. 아니, 삼 년이 아니고 오 년이죠. 오 년의 범위에서 대통령을 정하고, 임시항만 적합 확인서 유효기간은 삼 개월이 아니고 육 개월의 범위에서 대통령 정하죠. 그래서 일단 둘 다 틀렸네요. 그 다음에 항만시설 적합 확인서 유효기간은 삼 개월의 범위에서 대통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연장할 수 있다. 삼 개월, 요것만 삼 개월이었죠. 그래서 요거는 맞네.